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저번에 당당치킨 먹고 진짜 맛있어가지고 거기 홈플러스잖아요. 이번에 롯데마트에도 이 한통치킨이라고 치킨을 팔더라고요. 아침 열 시부터 줄 서서 가져와 봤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전 다리 좋아하니까 다리 먼저 먹을게요. 다리가 이게 다리 그 허벅지, 여기 허벅지 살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. 와우. 진열돼 있을 때도 살짝 식어 있어가지고 가져오자마자 에어프라이어 돌렸거든요. 진짜 맛있네. 치킨무도 팔아요. 맞아. 롯데마트에서는 치킨무도 팔아가지고 더 샀습니다. 음, 이 맛이야. 배고파서 힘에, 손에 힘이 없어요. 너무 맛있어. 제일 맛있는 거 봐요. 이게 원래는 만 오천팔백 원인데 좀 카드로 결제하면 할인해준대요. 여러분 꼭 드세요. 와, 맛이 미쳤다. 엄청 많아. 행복해요 이거. 음, 보고만 있어도 행복한 거 알죠? 아직도 먹을 게 이렇게 남았네? 이런 느낌? 치킨을 맨날 먹으면 질릴 법도 한데 이 소스 당당치킨 살 때 산 건데 치트키입니다. 치트키. 치킨이 입에 가득 차가지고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아, 다리. 아. 혀끝에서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게 다 느껴져요. 와, 진짜 너무 맛있네. 많아서 좋다. 아직도 많이 남았어. 남으면 저녁에 또 먹어도 돼. 와.
와, 너무 바삭바삭해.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아, 한통치킨 대형마트에서 만든 치킨들 기대 이상으로 맛있습니다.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